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. 아우치! 왜 갑자기 하다가 그 깨무냐? 다시. 어, 아니, 어, 어이? 꼴뜨띠. 오늘 오랜만에 샤워한 꼴뜨띠. 다시. 다시 또 해줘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꼴뜨띠, 잘한다. 아유, 잘한다, 꼴뜨띠. 이렇게 귀엽냐? 괜찮아, 이제. 괜찮아. 아유, 잘 잤습니까, 형님? 뭐, 한 슥, 뭐, 몇 시간이고. 한 네 시간 푹 자쁘네, 얘. 아이고, 뭐. 아따, 뭐. 아이고, 아따, 뭐. 예, 예. 잘하네, 얘. 예. 털 좀 고르고, 눈 싹 뜬 다음에, 그르릉 한번 해주고. 아이고, 포즈 벌써. 귀여운 발스. 에, 하품. 형님 잘 잤습니까? 아따, 발, 발 봅시다. 발 봅시다. 아, 더 귀엽네. 아이고, 와우. 아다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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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마. 이제 뭐, 캔이나 아니면은 뭐, 간식 좀 무야지, 골드. 자고 올랐으면 이제 간식 좀 무야지, 예. 성님. 일어납시다. 일어나서 이제 간식도 좀 묵고 하입시다, 성님. 알겠습니까, 성님? 아. 골드띠, 골드띠, 골드, 골드, 골드띠. 뽕.